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8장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28장 1절부터 17절까지 제가 지금 구약성경 1095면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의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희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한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달콤한 거짓과 쓴 진리 사이에서입니다. 달콤한 거짓과 쓴 진리 사이에서. 자, 사람은 누구나 듣기 좋은 말을 원합니다. 위로가 필요한 시대일수록 괜찮고 곧 나아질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다, 그 말이 더 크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은 늘 이 희망적인 어떤 소망적인 말을 붙잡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희망이나 소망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왔는가, 인간의 바람에서 나왔는가 하는 것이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예레미야 28장은 바로 이 지점에서 벌어진 사건인데, 자, 남유다가 바벨론의 압제 아래 있었고 백성들은 그 압제 안에서 대단한 자유를 갈망하게 됩니다. 그때 예언자 하나냐가 등장해서 2절과 3절에 이렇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멍에를 꺾으시고 모든 것을 2년 안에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외칩니다. 자, 이 말을 듣는 순간 절망에 빠진 백성들은 너무나도 그 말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이 듣고 싶어 했던 인간의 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예레미야가 단호히 9절에 말하기를, 평화를 예언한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단호히 말합니다. 자, 예레미야는 현실을 그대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무겁고 불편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 자, 진리라는 것은 늘 사람의 우리의 기대와 때로는 부딪힐 때가 있고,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우리의 판단과 계산을 분명 넘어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이 오늘 기록된 본문과 닮아 있는데, 우리도 때로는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그리고 빠른 응답이나 또 내게만 주어지는 그 복, 이것만을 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종종 우리가 원치 않는 길을 통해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실 때가 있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에게 힘든 역경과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듣기 좋은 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붙잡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거짓과 진리 사이에서 믿음으로 온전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거짓말은 달콤하지만 진리는 무겁다는 사실을 인정하라입니다. 거짓말은 달콤하지만 진리는 무겁다는 사실. 자, 예레미야 28장은 종교적인 위기 속에서 말의 전쟁이 벌어지는 장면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말하지만 서로 다른 메시지를 전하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곧 평화가 올 것이라 외치는 하나냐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더 큰 멍에를 지게 매게 될 것이라 경고한 예레미야입니다. 자, 둘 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말하지만 한쪽은 사람들이 원하는, 듣고 싶어하는 그 소망을 말했던 반면에 다른 한쪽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한 인물이죠. 1절에 따르면 이 사건은 시드기야 왕 제4년 다섯째 달, 즉 남유다가 바벨론에 완전히 항복하기 전에 마지막 그 평화적인 시기였습니다. 그때 예언자 하나냐가 나타나 2절에 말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우리가 앞서 멍에라는 것, 복종과 굴복의 상징이죠. 하나냐는 그것을 꺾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자, 듣는 사람 입장에서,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통쾌한 말이죠. 그는 현실의 아픔을 직면하기보다 기분 좋은 말, 듣기 좋은 말로 그 상처를 덮어버립니다. 자, 거짓의 언어라는 것이 늘 이렇게 영향력을 미치죠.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감정을 먼저 고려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의 신앙도 종종 이런 함정에 빠질 때가 있는데, 자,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지금은 괜찮겠지라는 말로 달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달콤한 이 거짓은 위로 같지만 결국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거짓 예언자를 단순한 잘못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욕망으로, 인간의 바램으로 대체한 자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신명기 13장 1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지요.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말을 들은 뒤 이렇게 대답합니다. 6절과 9절의 말씀인데, 자, 6절과 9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냐를 즉시 비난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너의 말, 하나냐의 그 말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씀이 이제 성경의 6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데, 자, 그런데 동시에 그 말이 응한 후에야 진리가 그리고 진정한 선지자가 드러난다는 것을 9절의 말씀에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참된 예언이라는 것은 인간의 어떤 말, 이런 말솜씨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입증된다는 것이고, 예레미야의 태도는 오늘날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에게 큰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사람의 기대보다 무겁고 현실보다 깊은데, 참된 선지자는 대중의 환호보다 하나님의 침묵을 더 두려워하는 사람이고, 진리를 전한다는 것은 인기 있는 좋은 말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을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백성들에게 대단히 힘든 부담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바벨론의 멍에를 져라, 그것이 너희가 살 길이다 라는 이 말은 그들이 받아들이기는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멍에를 통해 백성을 징계하고 다시 세우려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냐는 지금의 고통을 없애려 했지만 예레미야는 그 고통 속에서 새롭게 되는 길을 가르쳤다는 사실입니다. 거짓은 현실을 부정하게 만들지만 진리는 현실을 마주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통에서 건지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고통을 겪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을 가르쳐 주시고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가볍게 결코 들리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찌르기도 하고 우리의 자존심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참 듣기 어려운 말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무게를 견디는 자만이 하나님의 생명과 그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거짓을 꺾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거짓을 꺾으십니다. 자, 예레미야 28장 오늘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보면 거짓 예언과 진리의 이 대비를 명확히 보여주는데, 자, 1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본문에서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꺾어버리리라. 자, 이 장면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꺾다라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부수는 것을 넘어 그 권위와 힘을 무너뜨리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하나냐는 이 행동을 통해 백성들에게 달콤한 그 희망을 심어주고 자신의 권위를 과시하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즉시 하나님의 권위와 그 말씀의 그 불가항력을 분명히 드러내고 계시죠. 하나냐의 행동과 선언은 거짓 예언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위협 속에서 불안과 두려움에 지쳐 있었고 하나냐의 말은 바로 이 사람들의 마음을 겨냥하고 있는 것이죠. 곧 자유가 올 것이고 하나님이 꺾을 것이고 그 소망은, 그 희망적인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안도감을 줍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라 멍에를 꺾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자신의 말을 더 강력하게 전합니다. 하나냐는 이 상징을 백성들에게 희망으로 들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자, 인간의 거짓말은 잠시 사람을 현혹시킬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권위와 진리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도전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늘 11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 자기의 길을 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깨달음은 현대사회에도 우리는 하나냐를 쉽게 만나게 되는데, 자, 듣기 좋은 말로 현실을 외면하게 만든 사람이 있고 단기적으로 우리에게 위안과 안도감을 주는 사람의 말이 얼마든지 많다는 겁니다. 자, 순간의 달콤함에 우리가 흔들릴 것인가 아니면 무겁지만 때로는 듣기 어렵지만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것인가, 이 기로에 우리는 늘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거짓과 인간의 잘못들을 분명히 무너뜨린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순간에 나를 안도해주는 위로의 말도 좋지만 그러나 진리의 말씀을 더 신뢰하는 삶이 오히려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거짓은 사라지고 진리만이 남게 됩니다. 거짓은 사라지고 진리만이 남게 됩니다. 자, 본문에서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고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예언을 선포한 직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는데, 자, 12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 이후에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13절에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냐가 10절과 11절에 이미 예레미야의 멍에를 꺾고 백성들에게 달콤한 소망을 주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12절 이하에 즉시 개입하시기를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나무와 쇠라는 단순한 소재를 넘어 강도와 지속성의 차이를 이 두 단어를 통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나무 멍에라는 것은 쉽게 부러지지만 쇠멍에라는 것은 꺾기 어렵고 더 무겁습니다. 하나냐의 선언은 단순히 나무 멍에와 같았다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달콤하고 위안을 주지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계획, 그 쇠멍에는 변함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과 그 통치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역사 속에서 그대로 실현되었고 백성들은 그 멍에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역사적인 사건은 인간의 거짓과 그들의 잘못된 희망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15절부터 17절의 말씀은 하나냐의 운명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 자, 예레미야는 하나냐에게 16절에 이렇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냐는 백성 앞에서 화려한 상징과 선언을 예언을 했지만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모든 것들이 순간적으로 무너지고 그의 일곱째 달에 실제로 죽음으로 그가 했던 말이 검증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달콤한 거짓은 잠시 눈에 띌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반드시 실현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현실을 외면하게 만드는 달콤한 그 거짓 듣기 좋은 약속과 위안, 이 모든 것은 잠시뿐일 뿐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드러나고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을 세우는 기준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도 진리만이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붙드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권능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거짓은 잠시일 뿐 오직 하나님의 진리만이 변치 않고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셨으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이 사람의 말과 눈속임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의 말씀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안에서 평안과 또한 위로를 얻게 하시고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